안녕하세요. 좋은 매물 찾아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공인중개사 옥여사입니다. 영상 시작하는 곳은 인천시 남동구 구월동에 있는 대로변입니다. 구월동 대로변에서 여기 이면도로로 조금 올라가면 오늘 매물 나오는데요. 매물까지 걸어 올라가면서 매물 주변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상가주택 건물인데요. 주택 비중보다 상가 비중이 더 높은 매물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지하 일 층, 일 층, 이 층은 근린상가, 삼 층이 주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주하시면서 세도 받으시고 향후에 투자가치 또한 있는 매물입니다. 여기 구월동은 인천의 대표 구도심으로 대형병원, 재래시장, 백화점, 학교 등 인프라가 잘 갖춰진 살기 편한 지역입니다. 또한 수인선 모래내 시장역에서 오늘 매물까지 도보 약 십일 분 정도 거리로 도보로 지하철 이용도 가능합니다. 매물 주변은 거래도 활발하고 꾸준히 지가도 상승하고 있는데요. 주변이 재개발되면서 생활 수준도 덩달아 높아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요즘 금리 때문에 부동산 시장 상황이 많이 안 좋은데요. 오늘 매물처럼 거주하시면서 세 받으시는 상가주택은 리스크가 조금은 약한 매물로 생각됩니다. 올라가는 길 주변은 주거 밀집 지역으로 이런 지역 상가들은 동네 상권으로 공실 비중 거의 없이 운영하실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오늘 매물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어서 도로 사정도 좋습니다. 오늘의 매물입니다. 오늘 매물과 옆 빌라 사이로 도로가 있어서 건물이 답답하지 않아 보이고요. 건물 외관도 크게 손볼 곳이 없어 보입니다. 오늘 건물은 대지 약 칠십육 평으로 대지 지분이 크고 건축 면적은 약 사십육 평, 연면적은 약 백사십구 평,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건물입니다. 상가 임차가 여러 개 돼 있지 않아서 관리하기 편할 것 같고요. 건물 앞쪽 도로변으로 주차 가능하고 도로도 왕복 이 차선 도로입니다. 대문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대문 없이 안으로 들어가고요. 한쪽으로 마당 공간이 있고요. 일 층에 상가와 주택, 이 층, 삼 층은 교회가 들어와 있습니다. 현재는 전체 임대가 돼 있습니다.
밖에 외부 화장실이 있습니다. 안쪽으로 주택이 있는데 내부 촬영은 하지 못했습니다. 지도로 위치 볼게요. 매물 위치고요. 수인선 모래내 시장역에서 약 팔백 미터, 도보 약 십일 분 거리입니다. 매물 인근의 행정복지센터, 이쪽으로 인천시청이 위치합니다. 시청 쪽으로 지티엑스 노선 정차하는 인천시청역이 위치하고 가천대 길병원, 인천종합터미널, 학교들 고루 위치하고 매물 인근의 대형 재래시장인 모래내 시장이 위치합니다. 이쪽으로 구월 힐스테이트 대단지 아파트가 위치합니다. 토지 내용 볼게요. 지목 대지, 대지 면적 이백오십일 점 구 제곱미터 약 칠십육 평, 용도지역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거래 계약에 관한 허가고요. 매물 대지 모양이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정리해 드릴게요. 대지 면적 이백오십일 점 구 제곱미터, 주용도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기타 용도 근린시설 주택, 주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 층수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축면적 백오십일 점 영팔 제곱미터, 연면적 사백구십삼 점 팔육 제곱미터, 사용승인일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삼일, 현재 보증금 육천오백만 원에 월세는 이백삼십만 원 나오고요. 매매가는 팔억입니다. 대형병원, 재래시장 등 인프라 잘 갖춰진 인천의 대표 구도심 구월동에 위치한 상가주택으로 상가 비중이 더 높고 공실 없이 세 잘 나오는 거주하시면서 세 받으실 수 있는 오늘 매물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영상 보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이상 옥여사급매물입니다.